Please, give me that money. Either you got a lazy eye or lack of respect. Which is it, boy? I ain't got no lazy eye. No respect for the likes of you. Well, maybe when your mother's finished mourning your father, I'll keep her in black on your behalf. You think on that, boy? Well, maybe you shall, sir. And maybe other events will transpire you best stick to them books because mark my words on this vengeance is an idiot's game ah mrs downs thank you for your punctuality it's next to godliness isn't it that's cleanliness i'll have to take your word on that good day <목소리> <목소리> 나는 설명했어 그.. 뭐지? 은행 턴 돈을 주는 줄 알았는데 주는 게 없네요 네뭐 이런 게 좋습니다 현실성이 현실성 강한 거이 어. 세상, 이 세상에는 착한 놈은 없다 우와 와2800뭐2 8 0 0이에요와이 정도면 뭐야 내가 2000원 정도 먹었으면은 야, 한 여기 한 4000원 정도 들어와있겠는데 역시 은행 터는게 답이오 잠깐 나 바빠요 기다려봐요 봅시다. 숙소. <laughs> 더치가 더 편안한 걸 원해. 와 모피 보소. 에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서가 여유우 와우. 캠프에 있는 텐트 전부를 개선합니다. 해야지. 음. 해야죠. 근데 뭐가 계산된거죠? 야 이거 업그레이드 많이 할수 있겠.. 이야.. 이 씨.. 은행 타는게 답이었어요 음.. 재보급? 그 다음에 아..이게 의류구나 엉터리 의류 돌파리 야 이거 업그레이드 다 할수있겠는데? 웬만하면은? 아, 재밌네 <laughs> 기다려봐, 지금 업그레이드 중이야. 어, 어, 야, 야, 우리 이제 편안하게 살수 있어, 이제. 어? 편안하게 살수 있어. 어, 웬만한 업그레이드 이제 다한것 같은데. 어뭐 하나 안 됐는데 <laughs> 어어 그래 다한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들, 우리는 이제 앞으로 편안하게 살면 됩니다. 야, 이제 좀 이제 좀 뭔가 뭔가 있는 것 같아. 오, 오, 뭔가 있는 것 같아. 나중에. <목소리> 거죠, 맞시 와우 풍족해 이제 남은, 남은 돈을 이제 뭘뭘 하는거지 이제 무기 업그레이드? 네, 무기 사나? 야, 풍족하다. 근데 여기에는 옷은 없는가요? 오, 뭐 <laughs> 야, <보호해. 웃음> 둘이 서로를 위다잘 노네. 오, 야. 진짜, 진짜 뭔가 있는 것같아 오호. 오, 뿌듯함. <laughs> 이거 다 내가 키웠어, 이다. 나중에 얘기하세요. 어.. 야 우리 고생했으니까 이제 잠좀 자야겠죠? 여기서 1원만 더 받으면 될것 같은데 1원 더 받고 와..뭔가 있어보여 어? 옥장? 어? 의상변경 의상 변경. 아, 이거구나. 말에 보관하지 이 복장은 저장되지 않으면 말에 보관하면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요거 무자. 쪼키? 바지 아 부츠 있네 아 맨발 <laughs> 박찬은 뭐지? 아, 복면. 반다라 반다라 뭐죠? 아, 넥웨어. 이 밤이라서 안 보인다. 아, 이 커스마는 방게 있네. 장갑기 부작? 부자? 부작이란게 있네 조끼 조끼를 포트 오 좋아좋아 좋아. 있어 보인다 어.. 왜 네, 나는 검은색 조끼 아그 코트를 안주셔? 나는 거, 검은색 바탕에 블랙 정장을 아 블랙 코트를 원합니다 이제 다른 사람이 됐어 오씨 구들 삐까빤짝 이제 어... 말을 사야겠죠? 아무래도 말 사야지 그레이? 그레이가 누구지이 캠프는 뭐 업그레이드 다 끝났, 끝났으니까 이제 나한테 이제 투자를 해야지. 무뭐 이제 총, 총도 사고, 말도 사고, 맨 처음에 말, 450달러. 오, 씨, 오, 아, 야. 괜찮아, 우리 튼튼해. 일단 내가 원하는 건백마 흑마보다 백마 가장 빠른 말. 마구까 어디, 저, 어. 처포상이 있다. 안녕하신가? 헬로. Don't t e e n you before. 아 밑에 나오네. 피해. 인사오우야이리버멋있는데 아, 서유정이 렇게 나오는구나. 어? 어, 그럼 다 없는 거네? c h e well. Got nice s 어, 왜요? 아, interested in engraving some? Make that weapon your own. 오, 와우. 야, 이거 진짜 세겠다. 이 샷건이잖아. 밀리터리야. 아 네. 아 어. 샷건이네. 오 펌핑 액션 샷건. 슈발이 펌프트 샷건 그래 이거지 아 품절이라는 게 있구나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어 탄띠 잠깐만요 아 업그레이드네. 아, 아예. 어. This here store's as proud and fine as the town and lives in. Oh yes. 와, 씨. 안녕? 이거 GTA. 그러니까 GTA 만든 락스타에서. 만든 또 다른 명작 게임이에요. 그니까, 러 GTA에 가려져 있는 명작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니까, GTA는 PC 콘솔판으로 다 되는 반면에, 어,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콘솔판으로 독점으로 나왔어요, 지금. 네, 그냥, 뭐, 그런, 그런 유익 게임이에요. 그냥 GTA를 서부 액션으로 바꾼 거예요. GTA는 지금 현, 현, 현재죠, 현재. 현재. 현재인데, 어, 이 게임은 이제 서부. GTN을 서부 시대로 바꾼 거예요. 이것도 유명합니다. 네 레드데드 리뎀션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 왜냐, 이, 이 게임이 전작이 엔딩이 좀 충격적이었거든요. 네. 전작이 굉장히 충격적이어서. 저 커스텀 어떻게 합니까? 何だろう looks like you're taking care of that weapon. Good to see. 구매 욕구야? 근데 네, 이게 지금 현재는 콘솔 독점이라 현재는. That gun seems to be well taken care of. 근데 탄 이게 탄창이 얼마 들어 있는지 안 보여주네요. Well if that gun ain't shy. glad you take care of what's yours. It looks like you're taking care of that weapon. Good to see. You've got a fine weapon, but I can 네, you know. game. I if you're interested. 네. You know, there's lots I could do to get that weapon just to your specifications. Let me know. That gun seems to be well taken care of. i 와. 아, 근데 이게 그냥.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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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속 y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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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부야 와 이씨 개 이쁘다 I outfitted the sheriff and all his deputies, you know? Yes, sir, I did. 근데 역시 기본이 낫다고 뭐, 탄약 아. 아, w a s good to have a full stock on ammunition 아, 이게 있구나. 고성이 뭘 뭐지? 아, 건부요. 아, 그 게임이 근데 좀 욕을 많이 먹었어요. <목소리> 어. 이상한 욕을 많이 먹어서. <목소리> 건부, 지금 건부 4가 지금 나온 게? 잠깐만, 내 총을 바꿔야 되는데. 총 바꿔야 돼요. 오케이, okay, girl. 그래요? 분3잘 했었어요. 했었는데. 생각보다 좀 별, 별로여서. 괜찮은 건부가 말 그대로 진짜 부품을 이제 이것저것 갈아 끼울 수 있어서 뭔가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룩다 말곤 답이 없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들하고 이제 실시간 대전, 대전이라도 되었으면은 모르겠는데 here the gray plantation yep sheriff's orders you wanted me to have a word with some folk on the I property. am guy recently deputized you see deputized and I suppose Lee was drunk when he did it look you can come in but you ain't talking with me obliged mm -hmm. 아깐만요 뭐, 어, 못 들어가? 어, 들어갈 수 있네? 야, 이거, 그래. 내 보안관이야. 어. 일단 사람을 찾아야 되죠? 왜 해야지? 말을 찾아야 되는데. Hey, uh, I was hoping you'd talk a moment. I'm a student of the history of the region and. I ain't the one to speak to. Try Master Bow. Think he's down there by the wood store. Boy's got all the time in the world. 말이요, 말이 도망갔어요. <목소리> 네. 왜냐, 곧 있으면 엄청 큰 사건이 일어날 거라. 그냥 모르겠네요. 말이 갑자기 갑자기 튀어 도망갔네요. 빤스런. 갑자기, 갑자기 빤스런. 어? 저기요, 문좀 문좀 열어주시면 안 되나? 목재 창고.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See you at the sheriff's office. Excuse me, friend. We friends? Not yet, but he is hoping. I guess. We don't get a lot of traveling men here, and suddenly there's a whole phalanx of mysterious but strangely helpful Yankees about the place. Is there? What are you doing here? I was just looking for work. Well, looking for something. Don't worry, your secret's safe with me. What secret? I got a secret of my own. Are you secretly normal? Excuse me? Never mind. The thing is, I don't care if you kill the whole lot of us and the Braithwaite's. I don't want to kill anyone. I love her, you know. Love who? Penelope. But it's impossible. Well, love tends to be complicated. She's a Braithwaite. I'm Bo Gray, son of Tavish Gray, nephew of Lee Gray, the sheriff, grandson of old Murdo Gray. We Greys have been loyal to the state and murderers to the Braithwaite's for so long now, no one can even quite explain why. Beyond blind loyalty and stupidity, I'm supposed to be loyal to some nonsense while she. She's amazing. She's like a woman from the future. She's like tomorrow, if tomorrow turns out fine. Well, I'm sorry for your predicament. Would you help? I don't want to get involved in <laughs> gang fugitive. Seems unseemly. I'll pay.